안녕하세요, 커스텀빌리지입니다. 요즘에 제가 좀 재밌는 장비들을 많이 갖고 나오는데, 이 장비는 뭐냐면요, 이 장비를 제가 팔려고 갖고 나온 건 아니에요. 기존에 이런 폰케이스를 예전에는 저희 회사도 많이 제작도 하고 했었는데, 이제 이런 장비들이 되게 좀 부피도 크고 비쌌어요. 근데 이제는 이제 이런 승화용 프린터기를 통해 가지고 이런 조그만한 이렇게 한 개짜리 이런 지그를 통해 가지고 폰케이스를 소량으로 만들 수 있는 장비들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필름도 없고 뭐도 없는데, 여기에 이제 이렇게 필름을 딱 한 다음에 얘로 하면, 여기가 특징이 뭐냐면 여기에 이제 흡입구가 있어요. 흡입구가 쫙 빨아들이면서 여기 이제 지그에 요런 이제 폰케이스, 요런 케이스 승화 처리가 되어 있는 케이스를 이렇게 이제 얹은 다음에 여기에 밀착돼 가지고 되는 이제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처음이에요. 이거 그냥 해보고 싶어서 열어봤는데, 이렇게 전원을 키면 이제 모터 소리가 막 들리죠? 그러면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온도라든지 타이머라든지 이런 것들이 될 거예요. 이거를 딱 누르면 아직 온도가 안 올라갔다고 하네요. 이런 식으로 흡착을 쫙 하면서 열 처리가 되는 그런 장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제작이 되면 이렇게 폰 케이스가 나올 거고, 이런 폰 케이스를 이제 이런 형태로 판매를 할 수 있는 소형 장비, 열프레스기 장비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고 저희가 아직까지 이제 폰케이스를 안 하진 않아요. 저희가 따로 이제 굿즈 제안이나 뭐 이런 거 할 때는 폰케이스 제작도 지금도 저희가 하고 있고요. 지금은 저희 협력사 통해 가지고 아예 그냥 대량 생산 위주로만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소량으로 혹시나 뭔가 자기가 뭐 커스텀 매장을 하거나 집에서 소소하게 취미생활이나 아니면 소소하게 판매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이제 제품군들 가지고도 해볼만 할 것 같아요. 국내 정식적으로 이런 소형 열 처리하는 장비를 취급하는 데는 잘 없어요. 보통은 이런 폰케이스 할 때는 양산 형태로 많이 가기 때문에 그런 형태의 장비들은 저희 쪽에 문의 주시면 저희가 이제 판매 연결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가능할 것 같은데, 이런 소소한 장비들은 개인적으로 이제 구매하셔가지고 좀 해보시는 거 재미는 있을 것 같은데 어떨지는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간 되긴 돼요. 되긴 되는데 뭐 이걸로 내가 폰케이스 사업을 크게 하겠다? 약간 무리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프린터를 해서 이런 장비를 통해 가지고 승화 형태로 처리를 하는 부분인 거고, 이런 식으로 압축이 되는 이유는 이런 옆에 곡면, 곡면에 이제 밀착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압착 방식의 이런 열처리 기계를 통해 가지고 작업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기가 해보실 분들은 뭐 해보시고, 저는 솔직히 추천은 안 드려요. 그냥 이런 신기한 것들이 있다, 그 정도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아, 이게 폰케이스 옛날에는 많이 했었는데 이게 유행을 좀 타는 것 같아요. 요즘에 폰케이스 예전처럼 막 이렇게 해서 사는 사람 없는 것 같아요. 나도 폰 케이스 하나 사서 계속 쓰는 것 같아요. 특히 남자들은 폰 바꿀 때까지 폰케이스 한 번 산 다음에 안 바꾸는 느낌이라서 그런 부분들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저는 뭐 추천 안 해요. 그냥 이거 알리나 이런 데 가면 파는 거예요. 가서 해보실 분들은 재미삼아 해보시는 거 추천합니다.